안녕하세요. 당신만을 위한 맞춤 지식 탐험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받은 그 라디오 건강정보 어르신을 위한 맞춤 발 마사지 비법 이걸 바탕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해요. 어르신들 발 건강 이게 오늘의 주제인데 당신이 집에서 바로 해볼 수 있는 그런 관리법을 찾아보는 게 목표입니다. 흔히 발을 제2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. 이게 정말 그 정도로 중요한가요?
아, 그럼요. 중요하죠. 그냥 중요한 정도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를 딱 받쳐주는 핵심 기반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또 노화가 진행되면서 발에 생각보다 많은 변화가 생기거든요.
변화요? 어떤?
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런 변화들 그리고 발 관리 이게 왜 중요한지 이걸 먼저 좀 짚어보고요. 이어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5단계 발 마사지 방법, 이걸로 팔 피로도 풀고 활력도 되찾는 그런 실용적인 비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.
아, 듣기만 해도 벌써 좀 시원해지는 느낌인데요. 발이 불편하면 진짜 온몸이 힘들잖아요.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부산의 최말순 어머님, 68살이신데
아, 네네. 그 사연이 있었죠.
발목이 시큰거리고 발바닥이 막 찌릿찌릿해서 예전에 좋아하시던 등산은커녕 그냥 걷는 것조차 힘겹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런 불편함이 노화랑 직접 관련이 있는 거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게 발이라는 게 보면 26개의 뼈, 33개의 관절, 또 엄청나게 많은 근육이랑 인대, 이게 아주 정교하게 얽혀 있어요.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피부 탄력도 떨어지고 발바닥에 그 지방층 있죠? 그것도 얇아져요.
아, 쿠션이 줄어드는 거네요.
맞아요. 근육이랑 인대 힘도 약해지면서 발의 아치라고 하죠. 발바닥 움푹 팬 부분, 그게 무너지기도 하고요.
아치가 무너진다? 네, 이런 변화들이 결국 통증이나 뭐 굳은 살, 티눈 같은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. 근데 이게 여기서 그치지 않고 무릎이나 고관절, 허리 통증으로 이어지기도 하고요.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니까 낙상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어요.
어휴, 그렇군요. 아치가 무너진다는 게 최말순 어머님이 느끼셨던 그 찌릿한 통증이랑 직접 관련이 있을 수 있겠네요. 하지만 다행히 이게 꾸준히 관리하면 좋아질 수 있다. 이런 희망적인 내용도 있었죠.
네, 맞아요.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.
그럼 그 핵심 비법, 5단계 발 마사지, 이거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따뜻한 물 족욕이에요.
족욕, 기본이죠.
네, 온도는 한 38도에서 40도 정도? 약간 따끈하다 싶은 정도 물에 발목까지 담그시는 거예요. 한 15분에서 20분 정도요. 이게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아주 기본적인 단계입니다. 뭐 취향에 따라 아로마 오일이나 소금을 약간 넣으셔도 더 좋고요.
족욕만 해도 벌써 피로가 싹 가시는 느낌인데요. 그 다음은 뭘 해야 하죠?
자, 두 번째는 이제 발가락하고 발목 스트레칭입니다.
스트레칭이요?
네. 족욕하고 나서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하면 더 부드럽게 잘 돼요. 발가락 하나하나를 이렇게 잡고요. 앞뒤 그리고 좌우로 한 5초 정도씩 한 3번에서 5번 정도 천천히 늘려주세요. 그리고 발목도 시계 방향 또 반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돌려주면 이 발의 유연성이 좋아지고 혈액순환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족욕으로 근육을 먼저 풀어놓고 바로 스트레칭을 하는 거네요. 따뜻할 때 하니까 더 효과적이겠어요.
맞습니다.
세 번째 단계는요?
세 번째가 이제 중요한 발바닥 마사지인데요.
발바닥.
네. 네, 손으로 직접 하셔도 좋고 아니면 뭐 테니스공이나 골프공 같은 거 있으시면 그런 도구를 활용하셔도 괜찮아요. 발 뒤꿈치부터 시작해서 발가락 방향으로 쭉쭉 밀어주시는데 특히 그 움푹 들어간 아치 부분 있죠. 거기를 좀 신경 써서 마사지 해주시면 좋습니다. 발바닥에는 우리 몸에 중요한 신경들이 많이 모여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자극하면 피로 해소는 물론이고 내장 기능 활성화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
발바닥 지압 같은 거군요.
그렇죠. 그런 원리죠. 그리고 네 번째는 발등하고 발목 마사지입니다.
발등이랑 발목?
네. 손으로 발등 전체를 부드럽게 이렇게 쓸어주시고요. 발가락 사이사이, 그리고 복사뼈 주변, 또 발목 뒤쪽 아킬레스건까지 가볍게 주무르거나 마사지해주면 발 전체 피로를 더는 데 좋고 관절 움직임도 훨씬 원활해집니다.
아킬레스건까지요? 꼼꼼하네요.
네, 중요 부위죠. 자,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무리 보습입니다.
보습.
네, 마사지가 다 끝나면 보습 크림이나 오일을 충분히 발라주시는 게 중요해요. 특히 건조해지기 쉬운 발 뒤꿈치나 발가락 사이에 꼼꼼하게요. 이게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죠.
들어보니까 이 5단계 생각보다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체계적인데요.
네, 집에서 충분히 따라하실 수 있어요.
실제로 그 자료에 나왔던 사례들이 인상 깊었어요. 당뇨 때문에 발저림 심하셨던 70살 박철수 어르신, 마사지 꾸준히 하시고 통증도 줄고 밤에 잠도 잘 주무시게 됐다고 하셨고, 또 굳은 살이랑 티눈 때문에 고생하셨던 78살 김순희 어머님은 통증이 줄어서 이제 걷는 게 훨씬 편해지셨다고.
네, 그런 효과가 있죠.
아, 역시 꾸준함이 진짜 중요한가 봐요.
바로 그겁니다. 꾸준함이 핵심이에요. 이게 과학적으로도 보면 발 마사지가 혈액순환 개선하고 노폐물 배출 촉진하는 효과가 입증됐거든요. 그리고 발의 특정 부위, 그 반사구를 자극하면 그와 연결된 우리 몸의 장기 기능이 활성화된다거나 심지어 뇌 기능 향상이나 스트레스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고요.
아, 그 발반사 구요법 같은 거 말씀이시죠?
네, 맞아요. 동양의학에서도 예로부터 발을 제2의 심장으로 봤잖아요.
네, 그렇죠.
몸의 그 에너지 통로인 경락이나 특정 지점, 혈자리를 자극하는 걸 중요하게 여긴 것도 다 같은 맥락입니다.
그리고 사실 그냥 발을 따뜻하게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발 관리는 정말 전신 건강의 뿌리를 돌보는 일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와, 정말 그렇네요. 제2의 심장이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었습니다. 오늘 발 건강의 중요성부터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5단계 마사지 비법까지 정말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. 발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실천, 이게 당신의 전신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점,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래서 이 이야기가 끝나면 당신의 발을 위해서 오늘 당장 실천해 볼 수 있는 한 가지. 그게 무엇일까요? 뭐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. 어쩌면 그냥 오늘 저녁 따뜻한 족욕물에 발을 담그는 그 순간부터 시작될 수도 있겠죠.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가져올 건강한 변화를 당신이 직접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